온실효과, 온실효과. 다들 이산화탄소를 외치니 이산화탄소에 의한 온실효과에 대해 한번 보죠. 과거 100년 동안의 평균 기온은 온실효과에 의해 약 0.74도씨 상승하였고 최근 몇 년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을 그림 2-5에서 볼 수 있습니다. 태양이 활성화된 것은 어쩔 수가 없으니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이산화탄소의 배출량을 가능한 한 줄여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 배출권 거래가 형성이 되어 거래시장의 규모가 2007년 한 해 500억 달러 규모가 넘었습니다. 앞으로 이 시장의 규모가 급증하리라고 봅니다. 온실효과로 인한 기온 상승은 해수의 증발량과 강수량의 변화를 가져와 지역에 따라 어떤 지역은 가뭄, 즉 증발량이 심해져 사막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어떤 지역은 강수량이 많아져 태풍과 홍수가 잦아지고 그 규모와 위력이 증대하는 양극화 현상이 발생합니다. 현재 기상학자들은 지구 온난화 원인에 대해 거의 모두 이구동성으로 이산화탄소의 영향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진짜 본질적인 가장 큰 원인이 지구에 입력되는 에너지 양이라는 사실은 간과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내 다리가 가려워서 긁고 있는데 알고 보니 남의 다리를 긁고 있는 격이지요. 지금 그림 2-6의 온실 효과를 보면 태양이 이렇게 들어오면 일부는 대기권에서 방출되고 특화되고 또 대기권에서 다시 우주로 방출되는 것입니다. 앞서 그림 2-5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산화탄소 농도가 2000년대 들어서면서 기하급수적으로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문제입니다. 그림 2-78은 그런데 퍼센트를 한번 정확히 보면 태양 에너지가 들어와 대기에 의해 30%가 바로 반사되고 20%는 대기에 흡수되며 50%가 지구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지구로 들어온 것의 50%가 다시 우주로 나갑니다. 이때 대기에 흡수된 것들이 같이 나가면서 균형을 이룹니다. 그런데 들어오는 양이 갑자기 커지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입출입의 균형이 잡혀 있었는데 갑자기 입력이 100이 아니라 110 또는 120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은 온실 효과로 점차 줄어드니까 여기에서 모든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지구 온난화의 원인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태양의 활성화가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림 2-9. 그러면 기체가 온실 효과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산화탄소가 54% 가장 크고 그 다음 CFC 불소화합물이 21%, 메탄이 12%입니다. 지금 메탄가스는 이산화탄소보다 온난화 효과가 23에서 30배에 이른다고 합니다. 소 한 마리가 1년에 60에서 70kg의 메탄가스를 품어냅니다. 양도 이보다는 적지만 만만치 않은 메탄가스를 내뿜고 있습니다. 하루에 수억 마리의 소와 양들이 방귀로 내보내는 메탄가스량이 전 지구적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우리가 육식을 즐기는 것이 환경을 파괴하는 것은 물론 지구 온난화를 가속시키는 겁니다. 육식만 줄여도 지구 온난화 방지에 일단은 상당한 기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 학계의 일부에서는 온실가스에 의한 지구온난화를 주장하는 기존 학설들을 반박하는 흥미로운 주장들이 있습니다. 모두 나름대로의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주장들의 내용을 보면 북극과 남극의 빙하가 녹으면 낮은 기온의 해수가 오히려 전체의 해수 온도를 낮추고 지역 난방의 역할을 하는 해수 난류의 온도를 낮춰 난류 기능을 상실하게 된다고 주장합니다.
해수가 적도 근방에서 뜨거워져 난류가 되어 올라가 식어서 내려오는데 영도시 되는 얼음이 계속 녹으면 오히려 해수의 온도가 낮아지고 이로 인해 난류 기능을 상실해서 더 추워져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빙하는 순수 물이므로 바닷물에 섞이면 탈염 현상으로 지구 온도가 급격히 하락하여 공룡을 멸망하게 했던 빙하시대가 다시 온다는 주장입니다. 영국 왕립기상학회 폴 하다크와 크리스 코리어 교수는 약 1년 전인 2007년 3월경 옥스퍼드대에서 열린 학회에서 지구온난화는 지구의 자연순환 과정 중의 하나이거나 태양활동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부 연구자가 주장하는 지구온난화의 원인은 과학적 타당성이 없다고 하면서 나름대로 이를 뒷받침하는 과학적인 데이터를 제시했습니다. 또한 2007년 3월 8일에는 영국 방송 채널 4가 거대한 지구 온난화 사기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함으로써 일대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온난화를 주장하는 자들은 다 사기꾼들이라는 겁니다. 요지는 현재 진행 중인 지구온난화는 인간 활동과는 관계가 없다며 그 원인과 징후에 대해서 조목조목 반박하면서 그들은 문제의 원인을 잘못 짚었다는 것입니다.
호주 애들레이드대 이언 플리머 교수도 2007년 2월 시드니에서 열린 학회에서 똑같은 요지의 주장을 하여 방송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바 있습니다. 온난화 현상은 과학자마다 그들이 보는 측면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도 있지만 현재의 거대한 흐름에는 큰 변화가 없는 것이 보입니다. 지구는 1973년 이래 지진이 400% 증가했고 태풍과 산사태, 홍수, 가뭄, 조류 변화가 1963년에 비해 30년 동안 약 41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추세가 21세기에 들어와서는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자연재해의 대규모화와 빈도가 급증하는데 미국 허리케인의 발생 빈도를 보면 발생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대형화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허리케인의 발생 횟수는 2000년대 전까진 1년에 평균 8개 생기던 것이 2000년대에 들어와 평균 18개로, 허리케인의 속도는 평균 200km이던 것들이 250에서 280km로 일반 자동차가 내기 어려운 속도로 빨라지고 있으며 그 파괴력도 50% 이상 커짐으로써 피해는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이처지 최신호 2008년 1월에 게재된 연구 논문에 의하면 대서양의 수온과 허리케인 발생의 상관관계는 한여름 대서양의 수온이 0.4도씨 상승하면 허리케인의 발생 빈도와 강도를 합친 활동은 49% 증가하고 발생 횟수는 36% 증가하는 것으로 계산되어 앞으로 수온이 0.41도씨 더 상승한다면 허리케인의 위력은 인간이 견딜 수 있는 한계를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양의 태풍인 사이클론의 피해도 지구 온난화와 함께 매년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2007년 11월에 발생한 사이클론 시드르로 인한 홍수로 방글라데시에서만 10,000명 이상의 사망자와 헤아릴 수 없는 실종자가 발생하고 이재민만 400만 명이 넘는 막대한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지진도 90년대 이후 대규모 지진의 발생 횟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페루, 터키, 이란, 파키스탄, 인도, 중국, 멕시코, 중미, 일본의 대규모 지진이 그 사이에 있었고 몇십만 명이 죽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의 해저 지진 쓰나미는 공식적으로 28만 명이 죽었고 실종자까지 합치면 30만 명을 상회합니다.
아프리카 중북부 및 서북부, 중국과 몽골 지역의 가뭄과 사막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고 기타 폭설, 홍수, 서리, 낙뢰 이런 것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화산 활동이 증가하고 있고 북극 만년설이 북극점을 향해서 약 500km까지 녹았으며 녹는 속도는 매년 한반도 면적 정도로 녹았습니다.